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피그마 튜터입니다. 오늘은 왕초보 원데이 클래스 오토 레이아웃 파트를 다뤄보겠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저랑 오늘 하는 오토 레이아웃 정도만 완벽하게 익히셔도 피그마 오토 레이아웃을 시작하시는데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영상 보시면서 딱 집중하시고 커뮤니티 예제도 꼭 풀어보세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일단 오토 레이아웃의 정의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오토 레이아웃은 일반적으로 프레임에 자동으로 간격을 걸어주는 기능이라고 많이 소개를 드려요. 그래서 어, 여기 객체를 선택하고 제가 만약에 frame selection 같은 것을 하면 이 프레임을 늘렸을 때나 혹은 요 사이의 간격을 조절할 때, 물론 이렇게 조정은 가능하지만 이 프레임을 선택해보면 이 영역 자체가 함께 늘어나진 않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제가 오토 레이아웃을 걸어버리면 이 간격을 컨트롤하는 것에 따라서 이 전체 프레임이 이렇게 유동적으로 움직입니다. 그래서 프레임을 동적으로 만들어주는 기능이라고도 저는 많이 소개를 해드려요. 그래서 뭐 대표적으로 이 오토 레이아웃을 통해서 구현할 수 있는 부분이 뭐 이런 텍스트를 수정하면 이렇게 영역이 가변되는 반응형 버튼이죠. 이제 가장 대표적인 예인데 이런 거를 이제 오토 레이아웃을 활용해서 다 잡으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면 그런 이야기를 하실 수 있습니다. 아, 저는 디자이너가 아닌데 굳이 이런 기능 알아야 할까요? 혹은 뭐 그냥 디자인하는데 오토 레이아웃 없어도 그냥 편하게 할 수 있는데 꼭 써야 하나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어, 그런 건 아니라고 말씀을 드려요. 다만 썼을 때 효율이 굉장히 많이 올라갑니다. 일단 저희가 어떤 화면을 잡을 때요, 해상도가 굉장히 다양하죠. 뭐 특히나 뭐 반응형 같은 것을 작업을 하실 때는 뭐 모바일, 태블릿, 피씨 이렇게 세 개를 따로 잡아주셔야 될 겁니다. 어, 그런데 이 오토 레이아웃 기능을 잘 쓰시면요, 굳이 하나하나 대응하실 필요가 없이, 어, 이 프레임을 잘 조정만 해도, 어, 각각의 모바일 시안, 아, 각각의 시안을 베리에이션 하실 수 있어요. 그 정도로 효율이 굉장히 높고요. 그리고 디자이너가 아니셔도 시각적으로 정리할 때 오토 레이아웃을 쓰시면 그룹핑과 간격 관리가 굉장히 쉬워집니다. 그래서 요번에 잘 공부를 해두시면 나중에 문서 정리라든지 아니면 간단한 뭐 description 정리를 하신다고 할 때 이제 이 기능을 쓰면 정말 효율적이라는 걸 느끼시게 될 겁니다. 저희가 일일이 간격을 조절해야 되는 그런 번거로움이 일단 사라지고요. 그리고 훨씬 더 잘 정리된 장표나 description을 만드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오토 레이아웃을 배워야 하는 이유를 알아봤으니 본격적으로 한번 오토 레이아웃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오토 레이아웃을 걸어주는 방법은 객체를 선택하고 우클릭, Add Auto Layout을 해주시면 딱 오른쪽에 이렇게 오토 레이아웃 옵션 패널이 뜹니다. 그래서 뭐 여기 배경을 채워보면 프레임이 하나가 생성됐죠. 그래서 이제 일단 오토 레이아웃을 걸어주는 순간 이 객체들을 감싸고 있는 컨테이너, 프레임이 하나가 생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토 레이아웃을 풀어주는 방법은 두 가지를 소개해드리고 싶은데, 일단 첫 번째로 아예 그룹 해제를 해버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오토 레이아웃 걸린 프레임을 선택하고 컨트롤 또는 command 백스페이스를 누르시면 아예 이렇게 프레임이 사라집니다. 이런 방식으로 해제를 해주시거나 어, 이런 방식이 아니라 이 모양은 유지하고 그냥 일반 프레임으로 돌리고 싶어요 라고 하시면 이거를 선택을 하시고 오른쪽에 오토 레이아웃 패널에서 마이너스를 눌러주시면 오토 레이아웃이 해제가 되면서 음, 오토 레이아웃은 해제가 됐지만 이 프레임 이제 이 프레임 형태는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관리를 하실 수가 있고, 자, 그러면 이제 다음으로는 각각의 오토 레이아웃 상세 옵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오토 레이아웃이 걸린 프레임을 선택하고 오른쪽에 보시면 항상 이렇게 오토 레이아웃 패널이 떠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번호를 매긴 순서대로 하나하나 보겠습니다. 우선 일 번은 레이아웃의 방향이에요. 그래서 오토 레이아웃은 기본적으로 한 번에 한 가지의 방향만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선택해보면 세로, 가로, 뭐 랩 방향, 그러니까 이렇게 들어가는 방향키가 있는데 이 랩이라는 방향은 어, 프레임 너비를 가변했을 때 안에 있는 컨텐츠가 자동으로 레이아웃 배열을 바꾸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자동으로 줄어들었다가 늘어났다가 하죠. 그래서 이 랩키를 반응형 작업할 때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음, 이런 랩키, 어, 그리고 또 이제 뭐 가로형, 세로형 카드를 만들 때 이제 요 랩키를 활용하면 하나의 카드로 가로형, 세로형 이렇게 두 가지를 만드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첫 번째는 이렇게 방향이라는 개념이 있고요. 두 번째는 이 사이의 간격인데, 일단 이 프레임을 선택하시고 오른쪽에 보시면 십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죠. 네, 이 부분이 간격을 설정해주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이제 간격을 설정해주는 방법은 제가 두 가지를 알려드릴 텐데, 그냥 숫자로 간격을 컨트롤하는 방법과 오토로 두는 방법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이 두 가지의 차이는, 첫 번째, 숫자로 간격을 주는 방법은 제가 숫자로 이 간격을 컨트롤해야만 이 사이 간격이 벌어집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이 프레임을 늘려보면 이 안에 있는 객체들이 고정되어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제가 이것을 오토라는 것으로 바꿔버리면 프레임 너비에 따라서 이 안에 있는 객체들의 간격을 자동으로 바꿔줍니다. 대신에 이 사이의 간격은 정확하게 설정하기는 어렵겠죠. 오토라고 되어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제 이 두 가지 모드가 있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 세 번째와 네 번째는 좌우와 상하의 패딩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런 박스에서 제가 상하 좌우에 여백을 주고 싶다면 여기 이제 좌우에 뭐 사십, 상하에 육십을 주겠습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되죠. 그래서 이제 여기를 Alt나 옵션을 누르고 찍어보면 제가 넣어준 간격만큼 정확하게 들어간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가 오 번과 육 번이 있는데 일단 이번 수업에서는 육 번까지는 다루지 않을 거예요. 왜냐면 그냥 더보기 옵션이거든요. 그래서 뭐 상세한 옵션들이 있는데 요거는 가볍게 한번 테스트를 해보시고 오 번을 볼 텐데 이 오 번은 오토 레이아웃 프레임 안에서의 정렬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프레임을 한번 이렇게 늘려보면 지금 오른쪽에 있는 이 판과 함께 매칭, 매칭이 되도록 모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판이라는 것은 지금 제가 선택한 오토 레이아웃 프레임 안에서의 정렬과 이렇게 매치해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여기에 뭐 중앙, 하단, 오른쪽으로 이렇게 찍어주면 안에 있는 객체들이 위치를 바꾸면서 움직입니다. 그래서 오토 레이아웃 프레임 안에서는 자유롭게 위치를 움직일 수가 없기 때문에 뭐 이런 정렬 같은 것을 오른쪽 패널에서 같이 만져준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뭐 대신에 이런 거 객체 선택해서 좌우 방향키 하면 이 순서는 쉽게 바꿀 수 있어요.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뭐 오토 레이아웃 옵션까지 저희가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 교안에서 지금 제가 했던 것들을 요 피튜 캐릭터들을 활용해서 한번 따라해 보세요. 어, 그러면은 어떤 기능인지 아 이게 이거구나 어, 하는 좀 감이 딱 오실 겁니다. 음. 그런데 이제 사실은 오토 레이아웃을 잡을 때요. 간단한 구조는 그냥 임의로 전체를 묶어줘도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여기서 말씀드리는 간단한 구조라는 것은 방향이 한 가지인 경우예요. 세로면 세로, 가로면 가로. 그런데 만약에 지금 여기에 있는 블록들처럼 음, 가로로 된 레이아웃과 또 세로로 묶어야 되는 레이아웃이 따로 있다면 이런 모양은 어떻게 만들어야 될까요? 일단은 근데 여기에 있는 블럭들을 제가 임의로 한번 오토 레이아웃으로 그냥 다 묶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오토 레이아웃에는 랩이라는 기능이 생겼기 때문에 그냥 오토 레이아웃 그냥 보기엔 잘 묶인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여기 사이에 제가 간격을 음, 예를 들어서 이 보라색과 보라색 블럭 사이만 벌리고 이 초록색은 그냥 두고 싶어요. 근데 이렇게 해버리면 이 랩이라는 기능 자체가 프레임 안에 공간이 없으면 자동으로 정렬 처리를 바꿔버리는 기능이기 때문에 이렇게 엉망이 되어버립니다. 어, 물론 이거를 처음부터 이렇게 의도하고 랩을 넣었다면 상관이 없겠지만 그게 아니었죠. 그래서 이런 구조를 잡아주실 때는 어, 사전에 계획을 하시고 나눠서 묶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나눠서 묶는 게 무슨 얘기예요? 약간 이렇게 말씀하실 수가 있는데, 일단 처음에 이 덩어리들의 간격을 어떻게 줄지를 계획을 하시고 잘게 쪼개 보시는 거예요. 가장 작은 단위까지. 그리고 만드실 때는 역순으로 이렇게 가장 작은 단위부터 묶어서 합치고 묶어서 합치는 방식으로 합니다. 마치 레고를 조합하듯이요. 그래서 요거를 딱 기억을 하시고 오른쪽에 블럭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여기서 봤던 예시처럼 묶어볼 거예요. 일단 첫 번째, 가장 작은 단위라고 했으니까 이 보라색 두 개를 선택하시고 오토 레이아웃으로 묶어주세요. 그리고 위에 있는 블럭과 주황색 블럭을 선택, 오토 레이아웃으로 또 묶어줍니다. 그리고 간격 조정해주시고 이십사 정도로 할까요? 일단은 이십사 정도로 해주시고, 그러면 일단 어, 가로로 된 것과 세로로 된 거를 한번 따로따로 묶어줬어요. 그리고 또 이제 이 오른쪽에 초록색 블럭과 왼쪽에 있는 블럭을 또 오토 레이아웃으로 묶어줄 겁니다. 그럼 이렇게 묶어주면 아까와는 다르게요. 보라색 부분만 선택해서 제가 이렇게 간격을 밀 수도 있고, 보라색과 주황색 사이를 컨트롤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전체를 선택했을 때는 이 초록색과 왼쪽 덩어리를 이제 사이 간격을 컨트롤 할 수도 있는 겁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사전에 나눠서 묶어주면 어, 뭐 나중에 후에 수정을 해야 하는 경우가 생겼을 때 조금 더 편리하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겠죠. 네. 그러면 저희가 오토 레이아웃을 배워봤으니까 바로 실전 예제에 한번 적용을 해볼 거예요. 실전 예제 바로가기를 누르시면 아래에 오토 레이아웃으로 소개 만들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한번 해볼 거예요. 일단 첫 번째, 어, 팔로우랑 여기 더보기 버튼이 있죠. 그래서 이 팔로우로 오토 레이아웃 버튼을 하나 만들어 줄 텐데, 그냥 텍스트 선택하고 우클릭해서 Add Auto Layout, 그리고 그럼 이렇게 프레임이 하나가 생성이 됩니다. 그럼 이 프레임에 필을 채워주시고 컬러 칩을 선택하셔서 창을 열면 이렇게 스포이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스포이드로 배경색 찍어 오시고 상하 마진을 좀 사 정도로 조정하겠습니다. 크기는 조금 다를 수 있어요. 그래서 그리고 좌우도 한 십육 정도로 주시고요. 음. 그리고 라운드 값을 이 프레임을 선택하고 오른쪽에 보시면 hug라고 되어 있는데 아래에 이렇게 둥글게 되어 있는 부분이 라운드를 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사 이렇게 입력을 해줄게요. 음. 그리고 조금 늘려볼까요? 이렇게. 음. 네, 좋습니다. 그렇게 이렇게 하시고 지금 이제 이 팔로우랑 더보기 버튼이랑 오토 레이아웃으로 묶어주세요. 그러면 이게 지금 점점점이 위로 갔는데 이 정렬을 제가 이거랑 오른쪽에 오토 레이아웃 판이랑 맞춰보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얘를 중앙으로 딱 눌러주시면 내려갑니다. 그리고 나서 아래를 볼게요. 그러면은 닉네임 피튜 뭐 이렇게 뭐 원래는 근데 이런 내용은 따로 이제 뭐 디자인할 때 잡으시진 않겠지만 연습용이라서 이 줄을 따로 잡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개를 먼저 오토 레이아웃 잡아주시고, 그리고 피그마 튜터와 아래에 이제 이 태그 부분도 오토 레이아웃 묶어주시고, 그리고 아래에 오백이십 팔로워랑 팔로잉이 있는데 이것도 각각 두 개 선택하고 우클릭 오토 레이아웃, 십사 팔로잉 우클릭 오토 레이아웃, 그리고 왼쪽 오른쪽 또 잡아서 오토 레이아웃해서 한 덩어리로 묶어줍니다. 그러면 이 사이의 간격과 팔로워와 숫자 사이 간격 이런 것들을 컨트롤 하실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얘도 이렇게 위로 올려주고, 음, 이 피튜, 피, 튜토리얼은 피튜브와 함께 이 부분도 그냥 이 두 개 아래 묶어주고 위에 있는 부분과 오토 레이아웃으로 또 묶어주겠습니다. 밑에 줄, 그리고 밑에 덩어리와 그리고 위에 있는 이 제목 부분 같이 묶었습니다. 음. 그리고 마지막에 보면 이런 배너 모양이 있는데 이거를 네모를 그리시는 게 아니라 오토 레이아웃 프레임을 만들어서 이런 형태로 잡아줄 거예요. 그래서 일단 첫 번째 세로 방향으로 이 텍스트 두 줄을 오토 레이아웃으로 잡아줍니다.
그리고 왼쪽에 지구본 아이콘과 텍스트 프레임을 선택하고 오토 레이아웃. 이렇게 되셨다면 여기 오른쪽에 필 부분을 선택해서 채워보시면 요런 이제 여백이 없는 모양의 네모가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컬러 칩 부분 선택하고 스포이드를 체크해서 여기 컬러를 딱 찍어 옵니다. 그리고 좌우 여백을 십육 정도를 넣어주시고 상하는 이십사, 어, 이십사 너무 많다. 팔 정도 넣어줄게요. 음. 일단은 이 안에 있는 텍스트 컨테이너를 선택하고 이걸 쭉 늘려줄게요. 음. 네, 완성이 되셨다면 이 배너 선택하고 라운드 값 육 정도를 입력하겠습니다. 그러면 프로필 버튼, 텍스트 영역, 오토 레이아웃, 텍스트 하단 배너까지 다 만들었고 탭 메뉴가 남았습니다. 그래서 탭 메뉴는 네, 일단 이 텍스트 탭은 어, 여기에 이 리소스라는 메뉴에 오토 레이아웃을 걸어서 프레임을 이렇게 생성해 줄 겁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아래에 이제 오른쪽에 보면 스트로크라는 옵션이 있습니다. 여기 지금 보시면 여기에 있죠. 그래서 이걸 딱 눌러주시면 사면에 선이 들어갈 텐데 여기 일 옆에 보면 사방이 뚫려 있는 네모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 누르시면 각각의 하단 이제 라인을 넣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바타, bottom으로 할게요. 어, 여기를 bottom으로 설정하고 일이라고 되어 있는 것을 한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이 리소스 메뉴에 오토 레이아웃을 한 번 더 걸어줄게요. 그리고 이 프레임을 선택한 상태에서 상하 좌우 마진을 영으로 넣어주시고요. 좌우 마진은 십육으로 넣어주겠습니다. 그럼 아마 이런 형태가 될 텐데 이거를 쭉 늘려서 삼백구십까지 늘릴게요. 네, 그리고 여기에 색을 넣어보면 이런 탭이 하나가 완성이 되는 건데 여기서 전체 프레임에도 자세히 보시면 회색 줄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똑같이 아까랑 한 번 더 반복할게요. 전체 프레임에서 스트로크를 넣어주시고 Stroke per side에서 bottom, 그리고 이런 연한 회색으로 선 색깔을 바꿔줍니다. 그러면 탭이 하나가 완성이 됐죠. 네, 이렇게 잡으시면 어떤 게 좋을까요? 일단 이런 객체를 선택해서 커맨, 컨트롤 D, Command D를 누르면 탭이 그냥 하나가 추가가 돼서 뭐 추가로 넣을 필요가 없이 여기 간격 조정해서 뭐 또 만들고 하단에 라인을 뺀다면 뭐 일정한 간격으로 이런 탭 메뉴를 쉽게 만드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탭이 하나밖에 없지만 이걸 한번 만드는 것까지 연습을 해봤습니다. 그러면 탭 메뉴까지 완성이 됐어요. 다 만드셨다면 아래 수업 자료로 돌아가기 버튼을 누르셔서 추가 내용들을 한번 볼게요. 그래서 아까 제가 잠깐 이 방향키 얘기하면서 랩 기능이라는 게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랩 기능은 어, 오토 레이아웃이 걸린 프레임에서 이 세 번째 방향키를 설정해 주시면 이 프레임 너비를 줄이는 것에 따라서 자동으로 레이아웃이 바뀌는 기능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를 저희가 오토 레이아웃을 걸고 한번 테스트를 해볼 텐데요. 일단 오른쪽에 이제 위에 있는 완성 예제처럼 하나를 만들어 볼 텐데 이 완성 예제 보시면 줄였을 때 세로 카드, 늘렸을 때는 가로 카드로 이렇게 변경되는 형태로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해볼 텐데 일단 텍스트를 선택을 하시고 우클릭 Add Auto Layout을 걸어줍니다. 그리고 이 프로필 부분과 프레임을 선택해서 오토 레이아웃 걸어주시고 간격은 이십사, 뭐 이십사 너무 적나? 삼십이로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배경 색깔을 채우면 이런 모양이 될 거예요. 그래서 어, 이렇게 됐다면 상하 좌우에 패딩을 사십씩 주시고 라운드 값, 이 아까 둥글기를 넣어주는 이 부분에 삼십이라고 입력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보면요. 일단 랩키를 한번 설정해 보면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정렬이 지금 왼쪽으로 쏠려 있죠. 이걸 정렬을 바꿔줄 거예요. 이제 정렬을 중앙 처리해 주시고, 어, 근데 중앙 처리해서 한번 보면 잘은 되는데 사실 완성 예제도 그렇고 뭔가 이 퍼센트 부족합니다. 그러니까 늘렸을 때 영역이 무한정 늘어나 버리니까 모양이 망가지죠. 그래서 이런 가, 이렇게 가변을 시킬 때 이 오토 레이아웃 프레임에는 미니멈과 맥시멈 기능이라는 걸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프레임을 선택하시고 W 값이 있는 데서 이 메뉴를 열어서 Add Minimum Width 라고 하고서 일단 얘를 사백육십 이하로 떨어지지 않게끔 딱 제한을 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이 프레임을 선택하고 다시 Add Max Width 라고 하고요. 이 가로 너비가 아, 한 뭐 칠백사십이라고 하고 최대는 늘어나도 칠백사십 이상은 늘어나면 안 돼. 이렇게 설정을 해줄게요. 이렇게 설정을 하시면 늘렸을 때 아까와는 다르게 미니멈과 맥시멈이 제한이 되면서 이렇게 제가 정한 크기 안에서만 움직입니다. 그래서 이런 설정을 해 두실 수가 있고, 이 설정 값은 언제든지 똑같은 부분을 선택해서 수정하실 수도 있고, 그리고 눌러서 remove minimum and max라고 처리하시면 아예 없애버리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랩 기능과 최소 최대 기능을 이렇게 함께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까지 배워봤으니까 좀 부가적인 것도 하나 배워볼게요. 일단 어, 아까 저희가 잠깐 얘기했을 때 오토 레이아웃 프레임 안에서는 위치를 이제 마음대로 움직이기가 좀 어렵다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어, 이게 저 오토 레이아웃이 묶이면서 서로 상대적인 위치가 잡혀 있기 때문에 오토 레이아웃 프레임 안에서 뭔가 움직여 보려고 하면은 이렇게 빠져나가 버리거나 원하는 대로 배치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런데 항상 뭐를 잡을 때 애매하게 걸쳐 있거나 혹은 오토 레이아웃에 패딩과 정렬 기능으로는 위치를 배치하기 어려운 요소들이 분명 있을 겁니다. 근데 이제 그럴 때 절대적인 위치를 잡아주는 기능을 absolute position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기능은 반드시 오토 레이아웃 프레임 안에 있는 객체를 선택해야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 한번 볼 텐데 어, 위치는 잘 봐두시면 Y라는 쪽 오른쪽 옆에 이렇게 타겟 모양이 뜰 겁니다. 그런데 이 타겟은 오토 레이아웃이 걸린 프레임 안에 객체를 선택해야만 뜰 겁니다. 그래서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여러분들도 수업을 보면서 이 오른쪽 예제에서 한번 따라해 보세요. 네, 일단 객체 전체를 선택하고 우클릭, Add Auto Layout 걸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얘들을 일, 이, 삼, 사 위치로 올리, 옮기려고 하면 그냥 이 안에서 배열만 바꿔버리고 배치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피튜브를 선택하고 오른쪽에 이 Absolute Position 버튼을 누른 다음에 옮겨보면 아까와는 다르게 잘 옮겨집니다. 이렇게. 그쵸? 이제 이렇게 절대적인 위치가 잡히면서 얘들이 있던 영역이 그냥 무시가 되어버려요. 그러니까 원래 들어갔던 영역들이 무시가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어, 오토 레이아웃에서 Absolute Position을 지정해버리면 원래 차지하고 있던 공간이 사라져버릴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이 Absolute Position을 걸면 당연히 이렇게 되는 거니까 어, 놀라지 마시고 그냥 그렇게 쓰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오토 레이아웃 Absolute Position을 걸어준 아이들을 선택해보면요. 왼쪽 레이어에 이렇게 약간 타겟처럼 모양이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설정을 풀어보면 사라지고 넣어주면 다시 생깁니다. 그래서 이 Absolute Position이 걸린 객체는 이런 방식으로 구분하실 수가 있다는 것도 추가 팁으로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그럼 일단 저희가 기초 파트에서 배워야 할 오토 레이아웃은 다 해본 거예요. 네. 뭐 그래서 마지막으로 그냥 퀴즈 했던 거 한번 더 복귀해보면서 가겠습니다. 일단 오토 레이아웃 프레임에서 절대적인 위치를 잡아주는 기능을 땡땡이라고 합니다. 아, 너무 쉽다. 그쵸? 그래서 여기 답을 바로 보자면 Absolute position 이라고 합니다. 네, 일단은 뭐가 라고 합니다라고 하는데 잘 맞진 않네요. 네, 일단은 정답은 이거고요. 일단 오토 레이아웃에서 요 정도만 일단 기본적으로 알고 시작을 하셔도 부가적인 기능은 천천히 배워가면 됩니다. 그래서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쉬운 구조부터 하나하나 잡아보시고 음, 이 기능에 먼저 익숙해지는 시간을 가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오토레이아웃 너무 재미있지 않나요? 저는 어, 사전에 구조를 계획하고 계획한 대로 구조를 잡았을 때 마지막에 이렇게 원하는 대로 수정할 수 있는 게 정말 너무너무 재밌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영상을 통해서 저와 같은 재미를 느끼셨기를 바라고, 저는 마지막 파트인 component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해주실 거죠? 미리 감사합니다.